고모아이씨에서 영 점 오 킬로미터 약 일 분 거리에 위치하며 이 차선 도로에서는 팔십 미터 인접한 접근성 좋은 신축 공장 매물 떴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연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아직 공사 중이긴 하지만 너무 위치도 좋고 추천드리는 매물이라 바로 다녀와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고모아이씨에서 영 점 오 킬로미터, 이 차선 도로변과는 팔십 미터에 인접하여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백 평 두 동으로 신축 공장이 깔끔하기 때문에 물류창고 원하시는 분들께는 딱 맞춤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공장 앞마당에는 펜스가 설치되어 있고 사십 피트 트레일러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본 공장은 마당이 넓어 주차가 용이하며 주차는 약 세 대 가능합니다. 본 공장은 지목은 공장용지이고 주 용도는 공장입니다. 본 공장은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공장의 전용 면적은 백 평으로 계약 시 총 이백 평을 계약합니다. 공장의 높이는 육 미터이며 물류창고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매물입니다. 임의상 가동 내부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신축 공장이라 아직 공사 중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공장은 두 동이고 두 동 사이에 공장과 공장을 연결해주는 가설물이 있어 두 공장을 이동하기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공장 나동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동의 전용 면적도 백 평이며 높이는 육 미터입니다. 나동 화장실도 공장 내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의 모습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공장은 임대로 나온 매물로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오백만 원입니다. 위치가 좋고 신축 공장이라 깔끔해서 물류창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현장 확인과 함께 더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공장이니만큼 좋은 사장님께서 임자가 되시길 기대합니다.